평안하셨습니까? 송재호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설교가인 아이언사이드 목사는 어린 시절 구두방에서 일하면서 혼자 계신 어머니를 도왔다고 합니다. 그의 일은 구두 밑창을 만들기 위해서 가죽을 두드려 펴는 것이었는데요. 적당한 크기의 가죽을 잘라서 물에 적신 후에 완전히 말라 굳어질 때까지 두드려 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다른 가게의 구두장이가 가죽을 펴지도 않고 젖은 가죽에 못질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야 손님들이 빨리 다시 오게 된다는 말이야. 그러나 아이언사이드가 일하던 구두방의 주인은 크리스천이었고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나는 푼돈을 벌기 위해서 구두를 만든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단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지. 하늘나라에서는 모든 구두들이 내게로 몰려올 거야. 여러분, 이 주인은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정직하며 남을 속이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미련해 보이고 느린 것 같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정직하게 일할 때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상급으로 여러분에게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이 여러분께 있습니까? 일상에 일어나는 작은 일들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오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보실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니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의 맏아들 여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었더라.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들을 떼어서 가지니라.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세바와 살문나에 대한 신문과 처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드온은 세바와 살문나에게 과거 다볼산에서 저지른 살인사건에 관해 추궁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기드온의 친형제들을 죽인 사실을 자백했습니다. 기드온의 형제들은 미디안을 피해서 산속에 은신처에 있다가 발각되어 죽임을 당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이들을 처형하기에 앞서서 내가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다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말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당연히 두 왕을 처벌해야 했던 그의 언행으로는 적절치 못한 것입니다. 또한 기드온은 미디안 왕들의 처형을 자기의 장남에게 집행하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칼조차 뽑지 못하는 어린 아들에게 이런 명령을 내린 것은 적절치 못한 것이었습니다. 이에 세바와 살문나는 당당하게 기드온의 칼에 죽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미디안 두 왕을 죽이고 난 기드온은 그들의 낙타를 꾸몄던 장식을 자신이 취합니다. 이것은 미디안의 월신 숭배와 관련 있는 물품인데요. 이 같은 행동 역시 적절치 못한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인간은 결코 온전한 심판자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온갖 고난을 감수한 훌륭한 인물이었지만 그도 역시 완벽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도 불완전할 수밖에 없는 인간임을 겸허히 인정해야 하겠습니다. 한편 백성들은 위대한 승리를 거두고 돌아온 기드온을 왕으로 추대하고자 했습니다. 이런 백성들의 움직임은 사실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보이는 사람을 신뢰하는 것이 더 낫다는 불신앙에서 비롯된 행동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기드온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리라 하는 말로 그 달콤한 유혹을 거절했습니다.
이것은 미디안을 무찌른 것 이상으로 위대한 승리였습니다. 잠시 인간적인 모습을 보였었지만 그는 참으로 누가 인간을 다스려야 하며 인간이 누구를 섬겨야 하는지를 바로 알고 있던 지도자였습니다. 하나님만을 높이려는 기드온의 모습은 어떻게든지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안달하는 우리들을 부끄럽게 만듭니다. 우리 자신도 누가 나를 다스려야 하며 내가 누구를 섬겨야 하는지를 철저하게 인식해야 하겠습니다. 온 세계 만물의 통치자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기드온의 모습을 보며 사람들 앞에서 높아지기 원하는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때때로 찾아오는 유혹 앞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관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약 천삼백 명의 소수민족인 무굴족은 네팔의 험한 바위 지역에 거주합니다. 전형적인 무슬림 무굴인은 농사를 짓고 사촌끼리 결혼을 합니다. 우르두 언어를 사용하지만 모두가 사용하는 것은 아니라서 그들과 의사소통하는 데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들의 조상은 몽골에서 이주해왔습니다. 현재 무굴족은 북부 인도, 네팔, 방글라데시, 아프가니스탄 지역에 흩어져 살고 있습니다. 그들 중에는 일부 기독교인들도 있지만 네팔에는 한 명도 없습니다. 무굴 크리스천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그리고 선교자료가 무굴인의 언어로 보급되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도록 기도합시다.
우리는 흔히 주님께 영광 돌린다는 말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헬라어에서는 이 영광이라는 말에 인정한다라는 뜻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말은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의미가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범사에 그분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입니다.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분의 다스림을 인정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송재의 큐티 동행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지티엠에서 큐티 교재 지티를, 책으로 만나는 성지 순례 답사기 바이블 루트를, 수아영에서 기초 화장품을 협찬해 주셨습니다.